네, 안녕하십니까. 바른딜러의 정인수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를 해드릴 차량은 바로 이 올란도라는 차량인데요. 차량의 스펙을 말씀드리기 이전에 전차주분에 대한 설명을 간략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차주분께서는 여성 운전자분이셨으며 아이들의 픽업 또는 패밀리카 용도로 차량을 사용을 하셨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차량을 저희 구독자분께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 이유는 바로 이 전차주분의 가족분들 중 카센터를 운영하셨던 분이 계셨다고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의 관리 상태가 너무나도 좋은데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 올란도 차량은 이천십이 년형에 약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엘티제트의 LPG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류비 면에서도 메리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럼 이 차량의 외관 상태를 먼저 확인해 보시죠. 네, 차량의 전면부를 먼저 확인하고 있으십니다. 가장 먼저 운전석 측의 앞쪽 헤드램프와 보조석 측의 앞 헤드램프를 확인해 보시면 백화현상 없이 깨진 곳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전체적인 외관의 관리 상태가 정말 깨끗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번에는 보조석의 측면부를 함께 확인해 보시죠.
네, 이번에는 보조석의 측면을 확인하고 있으십니다. 가장 먼저 보조석 측 앞쪽의 타이어의 트레드 상태는 약 칠십 퍼센트 이상 가량이 남아있는 상태이며 휠 쪽도 양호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보조석 측의 뒤쪽 타이어의 트레드 상태는 약 육십 퍼센트 이상 가량이 남아있는 상태이며 휠 또한 마찬가지로 양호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차량의 외관의 관리 상태 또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어서 차량의 후면부를 함께 확인해 보시죠. 네, 이번에는 차량의 후면부를 확인하고 있으십니다. 가장 먼저 운전석 측 뒤 테일램프와 보조석 측의 뒤 테일램프를 확인해 보시면 백화현상 없이 깨진 곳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번호판 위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범퍼 하단부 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를 하시는 데에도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의 관리 상태 또한 눈에 띄는 크게 흠이 가거나 깨진 곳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전차주분께서 아이들의 픽업용 또는 패밀리카 용도로 사용하셨다고 하시는데요. 트렁크 공간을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확인해 보시죠. 네, 이 차량은 칠 인승 차량으로 용도에 맞추어서 삼 열의 시트를 폈다 접었다 하면서 패밀리카 또는 뒤에 공간을 수납할 수 있는 용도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저희가 이전에 올려드렸던 올란도 영상을 확인해 보시면 더 쉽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럼 이번에는 운전석의 측면부를 함께 확인해 보시죠. 네, 이번에는 운전석의 측면을 확인하고 있으십니다. 가장 먼저 운전석 측의 앞쪽의 타이어의 트레드 상태 약 칠십 퍼센트 이상 가량이 남아있으며 휠 쪽에도 양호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타이어 뒤쪽의 타이어의 트레드 마모 상태는 약 육십 퍼센트 이상이 남아있는 상태이며 휠 쪽에도 양호하게 관리는 잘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의 관리 상태 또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의 관리 상태를 저와 함께 확인해 보셨습니다. 이번에는 차량의 내부로 이동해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옵션이 작동 잘 되는지 등을 함께 확인해 보시죠. 네, 이번에는 차량의 실내로 이동을 해 있는 상태인데요. 가장 먼저 계기판의 실키로수를 확인시켜 드릴게요. 확인해 보시죠. 네, 현재 십이만 일 킬로미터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의 옵션으로 위에서부터 하이패스 룸미러를 가장 먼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블랙박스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밑에 쪽으로는 마이링크 화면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후방 카메라가 작동이 잘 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으로는 오디오 버튼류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올란도에는 숨겨진 비밀의 공간이 하나가 있죠. 아마 이거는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안쪽으로 숨겨진 공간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밑에 쪽으로는 버튼 시동 스마트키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그 밑에 쪽으로는 공조기 버튼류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에어컨이 작동이 잘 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과 보조석에 네, 이쪽으로 운전석의 열선 시트와 이쪽 옆쪽으로 보조석의 열선 시트가 작동이 잘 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핸들의 리모컨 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모드 버튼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네, 한번 확인시켜 드릴까요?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버튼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의 전체적인 옵션의 상태와 그리고 아, 옵션과 옵션의 작동 유무 상태 등을 확인해 보셨고요. 이번에는 차량의 실내 상태를 확인해 보시죠. 네, 제가 미리 이 열의 창문과 보조석의 창문은 작동이 잘 되는지를 미리 확인했고요. 이렇게 운전석의 도어를 대표적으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확인해 보시죠. 네, 먼저 창문이 작동이 잘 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어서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가 작동이 잘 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의 관리 상태, 그리고 옵션, 그리고 옵션의 작동 유무, 그리고 내부까지 확인을 마쳤습니다. 이번에는 차량의 성능 점검 기록표를 함께 확인해 보시죠. 네, 이렇게 저와 함께 차량의 외관, 내부 주요 옵션까지 확인을 마치고 오셨습니다. 이번에는 가장 중요한 차량의 성능 점검 기록표를 확인해 보시죠. 네, 가장 먼저 차량의 등록번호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어서 옆쪽에 있는 차량의 차대번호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아래쪽으로 튜닝 이력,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이력 등은 없었는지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아래쪽으로 차량의 그림 모양이 이렇게 보기 쉽게 있는데요. 이 차량은 X표시인 교환, W표시인 판금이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반대편으로 위에서부터 원동기, 변속기, 각종 누유 상태 등을 체크하는 라인이 있는데요. 쭉 이상은 없었는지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앞장에서 전체적인 차량의 사고 유무와 이상 유무를 확인한 다음에 이 뒷장에 있는 차량이 성능 점검을 받고 있는 사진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어서 아래쪽으로 저희 바른딜러 상사 이름과 직인이 잘 찍혀 있는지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모든 확인을 마치신 다음에 가장 아래쪽에 있는 연, 월, 일, 매수인란에 본인의 이름과 서명을 꼭 직접 해주셔야 합니다. 네, 이렇게 차량의 외관, 내부 주요 옵션, 차량의 성능 점검 기록표까지 모든 확인을 마치고 오셨습니다. 이 차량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차량의 상세 내용과 금액을 다시 한번 적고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차량의 자동차 등록증 그리고 성능 점검 기록표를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께는 저희가 문자, 메일, 카카오톡 등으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을 주세요. 또한 차량의 탁송 출고 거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께는 저희가 어떻게 거래가 진행이 되는지를 친절히 안내해 드리니까 편하게 연락을 주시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마지막으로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 차량의 소개 영상을 갖고 찾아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